당신의 재능을 사용하라. 오늘 함께 묵상할 한 절입니다. 당신의 재능을 사용하라. 오늘 함께 묵상할 한 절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 그리고 아킵보에게는 주님에게 받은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라고 전해 주십시오. 우리 모두 이 땅에서 해야 할 일들이 있죠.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시키시는 일들을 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또 심부름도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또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 학교에서 내주는 과제, 선생님이 해오라는 숙제를 또 해야 하죠. 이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많은 일들을 하면서 어, 놓치기 쉬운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키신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해야 할 일들을 아주 명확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 각 사람에게 특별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나만이 갖고 있는 재능이라고도 할 수 있죠. 즉, 내가 세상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분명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능을 주신 이유는 그 재능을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에요. 자, 그 재능을 무엇을 위해 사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가 재능을 사용할 때에 그것을 통하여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자, 만일 여러분 가운데 노래를 잘 부르는 분이 있다면은 여러분 그 귀한 목소리를 가지고 그 아름다운 노래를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만일 또 여러분 가운데 정말 이 말 재주가 뛰어난 분, 정말 말을 굉장히 설득력 있게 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그 말의 재능을 통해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 가운데 정말 글을 잘 쓰는 그런 글 실력이 뛰어난 분들은 여러분이 정말 묵상한 글들을 통해서 또 여러분이 쓰는 편지를 통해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재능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유난히 어떤 일을 잘하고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또 공부를 잘하고 이런 다양한 재능들, 이런 다양한 달란트는 우리가 다 그 재능을 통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는데 쓰라고 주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 골로새 교회에 있는 한 성도인 아킵보를 향해서 너는 주님에게 받은 직무를, 주님에게 받은 재능, 은사를 성실히 활용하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받은 재능, 내가 받은 그 직무를 최선을 다해 활용해라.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재능, 달란트, 기회, 은사, 이런 모든 것이 바로 오늘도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드러내는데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내가 해야 할 일을 알게 하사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나의 재능을 하나님을 드러내는데 사용하라.